쌍화탕과 쌍화차는 다른가요?
네, 다릅니다. 쌍화차는 식품이고 쌍화탕은 의약품입니다.
쌍화탕은 어떤 효능이 있나요?
피로회복, 감기 몸살 치료, 탈모 예방, 간 기능 개선, 근육통 치료, 자양강장제라고 볼 수도 있어요.
쌍화탕은 감기약 아닌가요?
쌍화탕 자체가 딱 감기약은 아니에요. 한방 감기약은 소청룡탕, 뭐 마행감석탕, 패독산 등등 다른 감기약이 있는데, 감기 치료제보다는 감기 몸살에 동반되는 오한, 근육통 등의 효과 있는 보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재가 쌍화차와 다른가요?
들어가는 약재는 거의 비슷합니다.
계란 노른자가 들어가도 되나요?
계란 노른자도 계자황이라고 해서 한약재로 쓰고 있거든요. 효능이 추가된다고 보시면 되고, 기존의 효과가 바뀌는 건 없습니다.
차이점은 뭔가요?
편의점에 파는 거와 약국에 파는 게 또 다르고요. 약국에서 파는 거와 한의원이 파는 게 다른데, 크게 보자면 약국에서 파는 쌍화탕과 한의원 쌍화탕은 유사하고요. 조금의 성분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근데 편의점에서 파는 쌍화가 붙은 다른 음료들은 전혀 다릅니다. 음료, 식품으로 들어가는 데다가 쌍화탕을 이름을 쓰는 한 곳만 제대로 된 약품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식품으로 표시되고요. 근데 이제 한약에 직접 다릴 때는 용량을 조금 더 가감을 할 수가 있고, 개인 맞춤으로 드실 수도 있고, 용량을 더 넉넉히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백이십 밀리리터 정도로 좀 충분한 용량을 쓰기 때문에 약국에 있는 것보다 좀 더 양이 많죠. 그래서 효능이 더 많이 발휘할 수가 있는 거고, 그거는 이제 용량의 차이로 나는 효능인 거고, 네, 약 편의점에서 파는 거는 식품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말하는 의약품으로서의 한약재를 쓰지도 않고.
원장님은 자주 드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약 중에 하나입니다. 대학교 때 야구 동아리를 했었는데 쥐가 엄청 자주 났었거든요. 근데 여기 들어있는 작약이라는 약이 쥐가 나는 걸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면서 혈액순환도 되고 몸도 좀 기운을 나게 해주니까 운동하는 사람들한테 제일 좋은 약 쌍화탕입니다. 맛있습니다. 어, 뜨거워서.